비트코인이 일억에 가긴 갈까요?
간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이제 문제는 타이밍인데, 예, 아마 질문하시는 분은 언제가 이제, 예, 언제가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아, 타이밍. 네, 언제가 중요하죠. 네, 음, 비트코인 도대체 언제 올라? 그러면은 누가 대답을 하겠습니까?
그러게요. 뭐라고 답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야. <laughs> 네, 정석문 코빗 리서치 센터장님과 함께하고 있는 경제 핫스팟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삼 부는요, 특별히 처음으로 우리 센터장님 오, 모시기 위해서 준비한 코너예요.
아, 네.
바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구독자들의 코너인데요. 자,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좀 받아봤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한번 대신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거 정말 직관적인 질문이네요. 이거 저도 많이 궁금해요. 비트코인 일억 간다 간다 하는데 대체 언제 가나요? 지금 현재까지 기록된 비트코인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팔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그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일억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실 것 같은데요. 비슷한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뭐 평단가 칠천만 원 중반대 물려 있는데 물을 타다고 있는데 마이너스다. 언제쯤 이게 벗어날 수 있을까? 또 반감기가 오면 오를 거라고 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버텨야 하는지 막막하다. 비트코인은 망하지 않는다고 주위에서 계속 조금씩 사라고 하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여쭤보긴 좀 그렇지만 언제쯤 비트코인이 일억에 가긴 갈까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네, 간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이제 문제는 타이밍인데, 예, 예, 문제는 타이밍이죠.
아, 아, 타이밍. 네.
질-, 아마 질문하시는 분은 언제가 이제, 예, 언제가 중요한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언제는 제가 뭐, 뭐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네, 언제가 중요하죠. 네. 음. 네, 그렇죠. 네.
예, 그런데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어, 이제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아, 이제 십만 불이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지금 한 삼만 불 정도고, 세 배 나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세 배를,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나면 되는 거고, 과거에 비트코인이 이제 큰 사이클, 이제 그 불장 사이클이 온 거를 보면은, 음, 그 상승률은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보면은 되게 어마어마하죠.
음, 네. 네. 음, 네. 어마어마하죠.
예, 예.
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들고 있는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배 난다 그러면은 이게 이십 배가 직선이 아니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흔-, 예, 흔들리는 거예요.
음. 네. 그쵸. 이렇게 움직이니까. 못 버티죠. 네.
그 변동성에. 그래서 그걸 흔들리지 않기 위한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laughs> 그렇죠.
네. 지갑을 지우는 건가요? <laughs> 어떤 건가요? 아니면, <laughs> 네.
뭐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근데 일단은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이게 흔들릴 수 있죠.
네. 음.
예, 그게 하나가 있고요.
아, 나의 전 재산이 걸려있다 그러면은 막 흔들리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일단 내가 비트코인이 뭔지 잘 이해가 안 가고 주위에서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한 분이라면은, 그러면은 너무 큰 양을 투자를 하면은 그 변동성을 못 버틸 것 같고요.
음. 네. 아, 네. 음. 네. 네.
한 번 투자를 할 때 한 번에 몰빵을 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월급을 받는 분이라면은 월급의 극히 일부를 매달 조금씩 투자를 하는 정-, 적립식 투자 방법이 있고요.
음. 네. 음.
저희 코빗에 오면은 <laughs> 예, 적립식 투자를 서비스로 자동으로, 예, 자동화된 서비스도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뭐 이런 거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잠깐 회사 <laughs> 광고도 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네. <laughs> 네, 마치 그 적금 들듯이 조금씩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있다는 거죠, 코빗에.
네, 적금 들듯이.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일단 가기는 갈 것 같은데 언제 갈지는 모르고, 그거는 사실 뭐 맞추면 신의 영역이죠. 그리고, 어, 조금씩 분산 투자, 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분산 투자해서 버틸 수 있는 투자를 해라.
네, 네. 음.
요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거죠.
네, 네.
저도 이제 하-, 비트코인 이쪽 뭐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주위에서 전화를 자꾸 해요. 비트코인 도대체 언제 올라? 그러면은 그 누가 대답을 하겠습니까?
그러게요.
그쵸? 그래서 <laughs> 좀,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나한테 물어보지 마.
<laughs> 뭐라고, 뭐라고 답하세요?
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야. <laughs> 그렇게 대답을 하는데, 네, 어쨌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또 연관해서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테 이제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은, 야, 다른 거는 그냥 다 없어질 거야. 비트랑 이더만 사서 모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그만큼 다른 코인들보다 특별한지, 어떤 가치가 또 차별화적으로 있는지, 네, 알트코인 투자는 그러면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네, 어.
예. 일단 시가총액 보면 우리가 가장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두, 가장 two top이고, 어, 물론 비트코인이 더 크긴 하지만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을 합하면 전체 가상시장, 가상자산 시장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시가총액이 될 거예요.
음. 네. 음. 네. 어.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두 자산을 갖다가 무, 그냥 무시하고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 안에서 자꾸 뭔가 찾으려고 사람들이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어. 네. 음. 네.
알트코인에 투자한다는 거는.
아, 네.
왜 그러냐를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더 많이 오를 것 같으니까라는 생각인 거죠.
음. 아, 뭔가 나만 알고 있는 코인인 것 같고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그런 느낌도 있고, 뭐 한 이더리움이 다섯 배 오를 때 이건 오십 배 정도 오를 것 같고, 뭐 이래, 이래서인데 오십 배 오르는 거 물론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음. 네네. 음. 네.
예, 그리고 되게 단기적으로 그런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 오십 배 오른다는 거는 그만큼 변동성이 더 심하다는 거고, 맞습니다.
음. 네. 아, 오십 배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이 자산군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상태에서는 어, 그런 큰 변동성에 노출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음. 네.
우리가 실리콘밸리에 되게 저명한 벤처 캐피털 이런 데를 봐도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는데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엄청나게 분산 투자를 합니다.
네. 음. 네. 음.
몇십 개.
네.
예, 왜냐면 그들 입장에서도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평가를 해도 어떤 자산이 어, 성공을 하고 어떤 거는 이제 영으로 가면 안 돼, 안 좋으면 영으로 가버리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음. 그쵸. 예.
그 리스크를 자기네들도 코인, 어, 그 코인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분산시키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아.
예, 그렇게 저명한 회사들도 그렇게 하는데 개인 투자가 정보도 많지도 않은데 뭔가 한두 개를 탁 찍어가지고 오십 배, 백 배 나는 거를 찍겠다는 생각은 이제 비현실적이라는 거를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게 비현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이 투자할 때는 사실 그 오르는 것만 보면은 그 오르는 것들은 보통 상위에 올라오잖아요.
네, 네,
거래소에서도. 그걸 보고 이제 나도 저걸 담아야겠다라면서 몰빵을 하시는데 그러시지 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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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분산 투자를 하시라. 전문가들도 그렇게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가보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주식 투자랑 비교를 종종 하는데 주식 투자는 그래도 조금씩 음, 공부를 하면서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재무제표, 그 다트라고 불리는 거기 가서 막 보고 이런저런 좀 투자할 때 참고할 만한 자료가 많은데 코인은 사실은 백서?
음, 음, 네, 네,
뭐 이 정도? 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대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뭐 내부 정보를 저희가 알 수 없으니까 잘 좀 추천할 만한 코인 종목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뭐라고 대답을 하실지 <laughs> 네, 알 것 같긴 한데 네.
네, 네. <laughs> 네, 네, 비트코인과 이더입니다.
아, 비트코인과 이더.
네, <laughs> 비트코인과 이더이고요.
아, 네. 음.
그러니까 그 외에 다른 어떤 코인 투자를 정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거는 돈 벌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어떤 그 프로젝트가 하고자 하는 일에 뭔가 어, 공감이 가고 응원하고 싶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좀 이 도대체 블록체인 프로젝트라는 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배워보자, 배우는 수업료를 내는 셈 치고 그냥 잃어버린다고 생각하고 그리고서 어떤 작은 코인에 투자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어, 네. 음, 네. 음, 음, 네. 아, 음, 네.
그 액수는 굉장히 굉장히 이더리움보다도 훨씬 더, 그러니까 만약에 자산 배분을 할 때 어, 내가 만약 가상자산에 늘 돈을 갖다가 백이라고 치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비트코인에 넣고 나머지 뭐 삼십 정도, 이십, 삼십 이더로 넣는 건데, 그 중에서 한 아주 극히 일부 일이나 이 퍼센트 정도를 이제 그 기타 알트코인에 넣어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렇지만은 뭐 큰 어떤 대박을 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어, 수업료라고 생각을 하고, 뭐 엔젤 투자기도 하고 사실 내가 내가 공부하겠다는 느낌으로 그냥 투자해놓고 그냥 잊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고, 투자한 이후로는 이제 계속 그 프로젝트 커뮤니티에 참여를 해서, 커뮤니티 참여한다는 건 뭐냐면은 그들이 운영하는 에스엔에스들이 있거든요.
음, 약간 엔젤 투자의 느낌으로. 네. 아, 공부하, 네. 음, 음, 네. 아, 네네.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보통 트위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네네.
이제 디스코드라는 또 앱을 많이 씁니다.
음, 네.
어, 뭐 이런 거에 들어가서 무슨 대화들이 오고 가는지 본다든지 뭐 이런 방식으로 이 프로젝트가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조금씩 어, 접해, 접하는 거죠.
음, 음, 네. 어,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런 말씀 하나 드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뭘 하지 말라는 말씀 제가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단 아무래도 한국에 있으면은 한국의 코인 얘기가 자꾸 많이 들어오게 돼요.
어, 해주세요. 네. 네.
예.
그렇죠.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지만은 어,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은 한국에서 나오는 코인들이 괜찮은 코인이 나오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네. 음, 네.
예. 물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저는 얘기하는 건 아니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지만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손실할 확률을 되게 줄이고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수익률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 피해야 될 종목 분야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아, 음, 그렇죠. 네. 음. 네. 음.
예.
음.
두 번째는 일단 그 프로젝트 리더들이 자기네들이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열심히 공개를 많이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 반면에 잘 그런 정보를 찾기가 되게 어려운 프로젝트들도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음. 네. 뭘 하고 있는지 약간 모르겠는.
예, 예, 모르겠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어떤 공시 의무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주식이랑 달라서 주식은 이제 공시 의무가 있으니까 다들 강제로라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는 다 자발적으로 하고 있는 건, 거거든요.
음. 그쵸. 네. 음.
근데 어떤 프로젝트들은 그냥 안 하고 어떤 거는 어떤 프로젝트 하고 있고 이런 거죠.
음. 네.
그런 것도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가상화폐를 갖고 있는 곳들도 결국 회사잖아요.
네.
열심히 운영을 하고 투자자들이나 커뮤니티와 소통을 하려고 하는 회사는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데 아예 그냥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회사들은 조금 지양하는 게 좋겠다.
네. 네. 네.
이렇게 주신 겁니다.
네.
엔에프티 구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게 사실 뭐 구매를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엔에프티가 되게 유용한 기술인 건 맞는데 이제 뭐 잘못된 인식이 퍼져 있어요.
네. 네. 음.
뭐냐면은 엔에프티니까 오른다. 어, 엔에프티를 사면 대박 난다.
아. 네.
약간 또 이런 어떤 단순화된 그런 인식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럼 엔에프티도 뭔가요?
그러니까 엔에프티는 이제 흔히 대체 불가능한 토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제 번역을 하는데, 그러니까 엔에프티는 하나의 자산이고 이거는 이제 유니크하고 똑같은 게 존재하지 않는 그런 자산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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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게 그런 자산인 거고 이걸 어디에 사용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지금까지는 사용처는 뭔가 그 아트 작품에 많이 사용이 됐고 그런 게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고, 왜냐하면 또 이제 어떠한 어, 이 엔에프티 아트 작품은 엄청난 가격에 거래가 되니까 막 헤드라인 뉴스에 나오고 그러니까 알려지게 되는 건데, 사람들은 이제 그것만 보고서 엔에프티에 대한 인식이 이제 생겨버린 거죠.
네. 음. 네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건 이제 극히 일부의 사용처인 거고, 엔에프티는 사실 여러 군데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근데 그 다른 여러 군데라는 게 그렇게 막 화려한 건 아닐 수가 있어요.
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음. 네.
뭐 탈중앙화된 아이디 이런 데서 사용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들의 그 디지털 세계에서 우리들의 경험이라는 건 다 유니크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유니크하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의 자산화해가지고 어 이제 그거를 우리의 어떤 아이디 시스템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사실 뭐 돈 벌 수 있는 거랑은 이렇게 연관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 우리가 신분증을 사고 팔진 않으니까요.
예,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뭐 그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지는 않아요.
네.
그렇지만 만약에 탈중앙화된 아이디 시스템이 가능해지면은 이거는 디지털 공간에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활동 범위가 굉장히 많이 넓어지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엔에프티가 사용되는 거는 뭔가 굉장히 혁신적인 거고 우리의 인터넷의 그 활동이 굉장히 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막, 어, 뭐 그 가격이 상승하고 이러는 기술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안 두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아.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거긴 하니까 그 기술로 접근을 해야 되지 이거를 사서 막 일확천금을 벌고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예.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제가 여기 온다고 하니까 이제 제 지인들이 어, 궁금한 거 없냐. 오늘 제가 피터를 만난다 그랬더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 가족들이 다 코인 투자자거든요.
<laughs>
<laughs> 알트코인은 없어질 위험은 없냐.
예.
지금 뭐 아까 말씀해주신 한국 거 아니고 미국 건데 뭐 기관 자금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너무 SEC에서 그 wealth notice인가 뭐 이런 걸 많이 날리고 막 코인베이스도 받았다 하니까 불안한가 봐요, 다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거래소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사라지지만 않는다면 버티겠다. 이런 의견들이 많은데 그런 극단적인 그림이 좀 펼쳐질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사라지는 거요?
네.
어, 네.
가치가 제로가 되는 거죠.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예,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아, 네.
그거 아세요? 우리 이제 루나코인이라고 있잖아요.
아, 알죠.
네.
네.
많은 국민들을 울렸던.
네.
근데 지금 그 시가총액이 우리 다 망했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 시가총액이 클레이튼이랑 거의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안 망한 거네요?
이게 무엇을 뜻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럼 안 망한 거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우리 인식 속에는 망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작 그걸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값어치를 주고.
그렇군요. 생각해 볼 만한 점이네요.
네, 그 루나코인 사란 얘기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어, 예, 이게 지금 어, 뭐가 시, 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네, 그쵸, 그쵸. 어떤 의미인지는 아시리라. 네. 음, 네.
예.
그렇다면 이제 아, 그러면 알트코인이 사라질 수도 있다. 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다, 잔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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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버티고 있는데 버티는 게 무의미하다면 이걸 지금 이 시점에 그 눈물을 머금고 마이너스 구십 난 거를 비트코인으로 바꾸는 선택도 괜찮은 선택이냐?
음, 네, 네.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십니까?
네, 네,
네. 아마 이 질문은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네.
좋은 힌트가 <laughs> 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트레이딩, 이제 소위 이제 트레이딩을 토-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겠다는 건데, 트레이딩으로 돈을 번다는 게 쉽지는 않고요. 근데 그 중에는 주위에 이제 뭔가 대박 치는 사람이 가끔 보여요. 근데 이제 질문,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질문해야 될 게, 이 사람들이 지금 돈을 번 게 어, 능력인지 아니면은 행운인지 스킬인지 luck인지 이걸 따져야 되거든요. 그거 아세요? 그 이런 실험이 있어요.
어떤 실험?
백 명의 사람이 있다고 쳐요. 그래서 백 명의 사람들한테 이 코인을 던져서 어, 그 시합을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계속 앞이 어, 가장 많이 나온 사람한테 상을 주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코인을 어, 열 번 던져요, 백 명이.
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은 열 번 던진 것 중에 다섯 번은 앞이고 다섯 번 뒤일 거 아니에요.
음. 네.
확률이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백 명 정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통계상 한 명 정도는 열 개가 다 앞이 나온 사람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네. 어. <gasps> 음.
이게 벨 커브에 따라서.
네네네. 네.
그럼 그 사람이 코인을 갖다가 진짜 던지는 뭐 기가 막힌 기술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운이거든요.
음. 운이 좋았네요. 네, 그쵸.
그럼 우리가 이 트레이딩을 할, 하는 사람들 중에서 돈 많이 버는 대박 치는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죠.
네.
그럼 이 사람이 진짜 뭔가 남들이 갖고 있는 스킬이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단순히 통계적으로 그냥 럭키해서 이게 나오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런 거에서 봤을 때는 네, 파이어족, 물론 우리 주위에는 분명히 대박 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런 사람은 되게 자랑을 하고 싶겠죠.
네.
에스엔에스에 막 올리겠죠. 그리고 쪽박 찬 사람은 이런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들은 안 올리죠.
안 올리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에스엔에스만 보고 있으면 성공한 사람만 계속 보니까 너도 나도 나도 뭐 할 수 있는 것 같이 느낄 거예요.
네. 막 그 생각을 하면 막 가슴이 웅장해지고 나도 할 수 있다.
음, 그쵸.
네.
뭐 그냥 회사에 가서 내가 싫어하는 상사 안 봐도 되고, 어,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뭐 맨날 양양 가가지고 서핑 타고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음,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그렇지만은 이제 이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
네.
예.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은 그 트레이딩 자체가 너무 즐거워서 어, 내가 만약에 손실을 봐도 어, 그냥 그 과정이 예, 나한테 즐거워서 재밌어서 뭐 그런 분이 하겠다 그러면은 오히려 뭐 저는 뭐 굳이 말리진 않겠지만은 그냥 단순히 뭔가 에스엔에스 누가 해가지고 누가 잘했길래 나도 한번 도전해 보겠다.
음. 음, 네. 어. 네. 음. 네. 어. 음. 음. 네.
어, 예, 그런 거는 이제 좀 약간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냥 주식만 그동안 관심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고 코린이 분들도 계실 텐데 좀 조언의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네. 가상자산이라는 게 사실 좀 어렵습니다. 처음에 접하면은 내가 기존에 알던 거랑은 너무 다르고, 그런데 이게 인류에 되게 유용한 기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어렵게 느끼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차근차근 서두르지 않고 어, 알아가는 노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이제 물론 그 motivation이 내가 실제로 투자를 해서 조금 돈이 들어가 있으면 더 많이 생기기는 해요.
음.
근데 이제 그 워낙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라면은 아주 소량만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음.
어, 지금 인터넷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코빗에 와도 뭐 저 이제 리서치도 많이 발간을 하고 있고 뭐 유튜브도 올리고 있고 이러니까 이런 거를 통해서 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 지식을 습득을 하면서 어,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음.
왜냐면은 지금부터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벌써 우리 애들만 해도 이런 디지털 세계에서 뭔가 활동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거부감이 없고 비트코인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희 이제 큰애가 지금 열두 살인데 예, 벌써 이렇게 많이 관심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아.
이런 사람들이 십 년 지나면 스물두 살이에요.
음. 그러네요.
또 이십 년 지나면 서른두 살이에요.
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 사회에 진출해서 사회생활을 했을 때 과연 가상자산은 어떤 모습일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이게 뭔지 잘 몰라가지고, 어, 이렇게 거리를 두고 있는 거는 너무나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거죠.
음. 음. 네. 음. 네.
예.
자, 오늘 처음으로 저희가 가상화폐 전문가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정석문 센터장님, 그 채널 살짝, 네, 편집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네.
네, 네, 코빗. <laughs> 네, 네, 유튜브에서, 어, 가상자산 거래소 코빗 치시면은, 어, 저희 유튜브 채널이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뭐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뭐 초보자분용도 있고 조금 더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도 있으니까 이제 고르고를 한번 둘러보시고, 예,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코빗의 정석문 리서치 센터장님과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제 크리에이터 신지은이었고요. 아팟트 채널 앞으로도 계속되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